송성문 좌익수 최주환이 대타 임병욱을 좌익수 뜬공으로 잡아내며 경기를 종료했다. 키움의 주타자 라인업을 막는다. 삼총사는 지난 팔월 기아가 무득점으로 이에서 영으로 승리한 육십일 번째 케이트, 키움을 상대로 열세 번째 승리를 거뒀다. 지난달까지 일 위를 달리던 기아의 문제점 중 하나는 무실점 고승이 없다는 점이다. 평균 득점이 가장 높은 팀에 대한 미신입니다. 이제 미신이 바뀌었습니다. 불과 팔월에 두 번째 팀이 문을 닫으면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 중심에는 대회에 참가한 장현식, 전상현, 정해 형제 등 제이제이제이 삼총사가 있었다. 이천이십사 신한구원은 십삼 일 서울 고척돔에서 열렸다. 투수 세 명이 각각 일 구를 던지며 세 개의 퍼펙트 투구를 조율했다. 그리고 여기는 삼육공 티비 채널입니다. 팔로우하시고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무리하며 키움을 상대로 이에서 영 완승을 거뒀다. 기아 에이스 네일과 신인 키움 김연아의 경기는 엄청나게 팽팽했다. 기아는 오 회와 팔 회 두 번이 공격 기회를 잘 활용해 오 회에는 이세일 베이스의 박찬호가 좌중견수로 이 루타를 터뜨려 김태건의 홈런을 터뜨렸다. 삼 루와 득점에서는 이 승리가 확인됐다. 팔 회에는 일 루수로 이동하면서 브리토 교체 투수 김성민의 적시타에 우익수 안타를 맞았다. 주자는 이 위로 마무리하고 홈을 파고 또 다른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장점은 충분합니다. 기아는 후반에도 강력한 타선을 펼쳤다. 제이제이제이 삼총사는 칠 회에 장현식이 먼저 나와 안타를 쳤고 땅볼 김건희, 김태진을 볼넷으로 잡아 전상현의 볼 열한 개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전상현의 지휘봉이 박조은과 이주영을 외야 플라이볼로 잡은 뒤 김혜성을 삼진으로 잡아 역습 불꽃을 잠재웠다. 투구수는 열다섯 개, 정해영이 담당한다. 마당에 정해영은 부상 복귀 후 첫 마무리 투수였다. 그러나 육 차전에서는 정해영이 일 군에 복귀한 직후 전상현이 육 회에 등판한 뒤 케이티와 삼성을 상대로 구원 투구를 했다. 십일 일에는 정해영이 중앙에 등판했다. 제이제이 트리오는 십삼 일 경기에서 마침내 자리를 잡았습니다. 피니셔 정해영이 일 주간의 적응 기간을 마치고 원래의 경기로 돌아왔다. 지난 유월 이십삼 일 이후 정해영의 어깨 부상으로 팀이 잠정 해체됐다. 승리팀은 오십일 일 만에 완전체로 복귀했다. 기아는 불펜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정해영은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다. 유월 이십사 일부터 팔월 오 일까지 불펜 평균 자책점은 육 점 육일로 기아교정팀이 투입된 최하위 키움 이닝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다.
유월 이십삼일까지 사백육십삼에서 확연히 차이가 났다. 팔월 육일 정해영이 복귀한 뒤 기아는 불펜 평균 자책점을 이 점 오구로 끌어올렸다. 지금까지 불펜은 안정적이었고 기아의 전체적인 마운드는 달성 가능했다. 호흡. 이 과정에서 팔월 제이제이제이 삼총사의 공헌은 엄청났다. 세 선수 모두 월 평균 자책점 영을 유지했다. 장현식은 십 승 십 승, 상현은 육 승 육 승 이 패를 기록했다. 정해영은 사 경기 중 삼분의 일을 무승부로 이겼다. 삼총사의 활약으로 절규의 벽이라 할 수 있는 기아는 지난주 이 승 삼 패에 그친 아쉬움을 털어냈다. 그리고 이번 주 첫 경기에서 승리했습니다. 기아는 키움과 이 경기를 더 치른 뒤 지난 주말 경기 카트를 쫓아온 이위지를 상대로 삼 연승을 거두며 경기 전부터 기아의 불펜이 살아났다. 한국 대회를 미리 예고했고 좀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결승전을 준비할 수 있었다. 하지만 여전히 지난해 금메달의 핵심 투수는 왼손 투수 세돈이다. KIA 타이거즈 실버의 고난은 내부적으로도 여전하다. 마무리 복원을 위한 정해영의 계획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리바운드 포스터 때는 이 이닝과 삼 분 동안 타자들을 상대로 좋은 활약을 펼쳤다. 타자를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며 이닝을 마무리했다. 기아 그는 이닝과 안정 상황에서 기량을 시험했지만 지난 십일일 삼성전에서 연장 십 이닝 동점을 기록하며 재복귀를 암시했다. 정해영이 가까이 다가온다면 기아의 승리 공식은 더욱 강화될 전망이다. 정해영의 소시 쓰리제이는 뒷문지기 전상현과 장위 합류로 완성된다. 지난 구일 건강을 회복한 현. 이천이십이 시즌 우승이 확실한 팀의 재회는 기아가 선두 자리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쓰리제이의 재건은 좋은 소식입니다. 하지만 투수에 대한 고민도 있다. 왕국의 강점인 좌우 측면에 다양한 불펜을 형성하기에는 쓰리제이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이다. 관심을 끌다. 최지민은 지난 구일 광주에서 열린 삼성과의 경기 이후 최근 투구 부진으로 인해 일 군에서 제외됐다. 삼십일일 광주 케이티를 상대로 일 회전에서 패하며 광주 두산에 패했다. 칠일 광주 케이티전에서도 오월까지 최지민의 투구가 안정적인 가운데 일 안타를 허용하며 위력을 발휘하지 못했지만 칠월 초 퓨처스의 첫 등판에 일시적 부진을 겪었다. 리그를 개편했지만 복원 이후 부침은 더욱 심해졌다. 서브가 반복된 것으로 분석됐다. 정확한 사격 횟수가 증가했습니다. 지민은 지난해 기아 우승팀의 자랑스러운 멤버였다. 강력한 송구로 타자를 압도했고 뛰어난 수비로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 아시안게임 대표팀은 유정 감독이 이끌며 결국 금메달을 따냈다. 우승을 위한 강점을 극대화하는 것이 향후 부활의 관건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한 사람이 속도와 고도에서 다른 사람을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지만 그 과제는 시급합니다. 심사 부족으로 불리해지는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지난해 아시안게임에서 보여준 투구 스타일만이 확실한 승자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지난달부터 컨디션이 좋지 않아 자신감이 떨어졌다. 이 감독은 열흘 뒤 지민을 일 군에 복귀시키겠다는 뜻을 밝혔다. 첫 번째 팀이 보고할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민은 주중에 돌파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아에 첫 발탁된 정해영은 이듬해부터 부임해 사월 말 케이비오 최연소 세이브를 달성하며 정상에 올랐다. 올스타 팬 투표에 진출한 그녀는 유월 말 어깨 회전근개 부상을 입었습니다. 예상보다 한 달 늦게 복권이 돌아왔습니다. 그 사이 세 경기를 테스트한 뒤 그는 키움전에서 원래 역할을 맡았다. 지난 십삼 일 정해영은 시즌 전 목표가 모블론 풀타임이었다고 밝혔는데 부상으로 인해 아쉽게도 최근 식사비를 내야 한다고 말했다. 스윙이 끝난 뒤 순위 싸움이 막바지에는 불펜이 더 중요하다. 정해영은 올 시즌 이 승 이 패 이십이 세 이 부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이 무실점 이 실점을 기록 중이다. 레트로 훈게임에서 남은 경기도 모두 출전하겠다는 각오로 준비할 예정이다. 더 많이 던질수록 좋습니다. 그는 제발 예방적 근력운동을 더 해야 한다. 고 말했다. 돌파 당시 세이브 선두인 삼성 사이언스는 격차가 벌어졌다고 했지만 이승엽은 욕심이 없다고 말했다. 데뷔 프로 이후 처음이라 재미있고 너무 많아서 기쁘다. 승리하고 팬도 많아 빨리 승리를 확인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TV360 채널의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시려면 구독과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과 성공을 기원합니다.